요나서 2장 9절 10절인데요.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아멘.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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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나 이야기는 다 아시잖아요. 예, 그래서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요나가 이제 니느웨 복음을 증거해라 라고 했더니 나 싫어요. 그래가지고 다시스로 도망가기 위해서 배를 타고 갔어요. 가는 중에 풍랑이 일어나서 이런 왜 풍랑이 일어나는가, 누구 때문인가 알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더니 요나가 뽑혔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찌 된 거냐. 그래가지고 이제 여차여차해서 이제 요나를 이제 바다에 던지게 됐죠.
던지.
그래서 이제 요나가 이제 바다에 던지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이제 꿀꺽 이제 그 삼켰죠. 그래서 그 큰 물고기가 아마 뭐 고래가 될 수도 있고 고래보다 더 큰 어떤 다른 그 동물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속에서 이제 그 기도하는 장면이 아까 우리 그 봉독했던 그 요나 2장 1절부터 쭉 나와 있는 이제 그 말씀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9절에 보니까 요나가 어떤 기도를 하냐면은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오늘 참 얼마나 감사합니까? 정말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정말 눈물을 흘리며 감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정말 이렇게 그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하는 일이 가끔 있잖아요. 뭐 자주 있지는 않을 거예요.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감사 기도를 드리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상황이 우리 일생에 뭐 자주 있는 일은 아닌데 우리가 정말 몇 번 또 가끔 간혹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보니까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이런 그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이 요나가 그 제비가 딱 뽑혔을 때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이제 물어봐요.
왜 당신이 뽑혔냐? 뽑힌 이유가 뭐냐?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이며 어느 민족이며 어디에서 왔느냐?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당신이 제비가 뽑힌 이유가 무엇이냐? 왜 이렇게 막 바다에 파도가 일어나고 풍랑이 일어나고 막 이런 그 요란한 일들이 일어나느냐라고 했을 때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요나가 대답을 해요. 1장 9절에 보니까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자기를 다 드러냅니다. 드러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사실은 이 요나는 선지자죠. 그리고 선지자고 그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했을 때 가서 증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선지자는 원래 그 사명이 그 니느웨에 가서 전해라 그러면 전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요나는 왜 안 갔느냐? 굉장히 강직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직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 고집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나가 선지자가 된 거죠. 보통 이 하나님 앞에서 강직하지 않고 우직하지 않으면 선지자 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그냥 이렇게 강직함이 없는 사람은 살다 보면 힘들어. 그러면 그냥 세상과 타협하고 그냥 세상과 함께 살아요. 그냥 세상 속에 묻혀서 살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올곧게 강직하게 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요나는 원래 성격이 올곧고 강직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거에 충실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선지자가 된 거예요. 그런 성격이 아니라면 뭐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뭐 그냥 타협도 잘하고 그냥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그냥 흥정하면서 사는 사람이라면은 아마 선지자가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올곧고 강직하고 정직하고 아주 맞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물불을 안 가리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또 선지자가 된 건데, 그런데 그 장점이 이 상황에서는 도움이 안 된 거예요. 하나님이 니느웨를 가라 했을 때도 가야 돼. 그런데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는 싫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니느웨 사람을 굉장히 싫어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은 그냥 벌 받아가지고 다 망해야 될 사람들이지 왜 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냐. 나는 저거 원치 않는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거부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올곧고 또 강직하고 아주 굉장히 꼿꼿한데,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이것이 불순종의 원인이 됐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피해간 거예요. 니느웨로 가는 거를 싫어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하나님이 명령하니까 불편해. 그러니까 아예 반대 방향, 딴 곳으로 배를 타고 세상 끝까지, 다시스라고 알려져 있는 그냥 세상 끝까지 아예 그냥 숨어버리려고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는 히브리 사람이고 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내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바다에 폭풍이 일어난 것을 내가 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그 이유가 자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 요나는 알고 있었어요. 자기가 지금 이 불순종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러면서도 이 요나는 자기 하기 싫은 거는 안 하는 사람이에요. 그 정도로 이제 강직하고 그랬던 사람인데, 또 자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왜 우리도 가끔은 이럴 때 있잖아요. 아, 내가 이렇게 하는 거 하나님이 싫어할 텐데 하면서도 그거를 버리지 않고 그냥 또 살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닌데 라는 걸 알아요. 알지만 또 버리고 싶지 않아. 그냥 그 상황을 또 그 모습을 버리고 싶지 않아. 그래서 그냥 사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 요나를 통해서 사실은 좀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거를 알면서도 버리지 않는 거, 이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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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기 때문인 걸 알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막 갑자기 그 얘기를 듣고 막 그냥 부들부들 떨었어요. 부들부들 떨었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그러면서 부들부들 떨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막 그 이후에 바다가 점점 더 흉흉해져. 근데 원래 이 배에 있는 사람들은 이 요나를 굳이 바다에 던지고 싶지 않았어요. 어떻게든 이 요나를 그냥 살리고 또 파도가 이렇게 좀 잠잠해지거나 좀 멎어지면은 그냥 계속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점점 더 흉흉해져요. 그리고 막 폭풍과 그 다음에 이 바다가 점점 더 요란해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를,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요나가 대답을 해요. 알죠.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한테 불순종했는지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여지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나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면서 나를 바다에 던지라. 그러니까 이 요나는 내가 이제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을 이제 인정하고 이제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죽어야 마땅합니다 라고 생각을 정리하고 자기를 이제 죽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나는 이제 죽을 준비를 하고 그냥 단단히 아 이제는 죽어야 된다. 왜냐면 선지자이기 때문에 강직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아니까 이제 죽어야 된다고 마음 준비를 하고 이제 죽을 준비를 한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 던졌죠. 요나는 이제 그냥 이제 죽는다 생각하고 이제 그냥 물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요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요나에게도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게 이제 2장에 나와 있는 정말 이 은혜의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근데 요나가 자기는 이제 죽을 생각으로 이제 바다에 들어갔잖아요. 들어갔는데 그래서 죽어야 되는데 보니까 자기가 살아있는 거야. 이게 뭐지? 내가 지금 어디에 들어있는 거지? 보니까 자기가 살아있는 거야. 자기 의식이 깨 있고 살아있는 거야. 숨을 쉬고 있고. 그러니까 요나가 내가 살아있네. 왜 살아있지? 죽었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2절에 내가 받는 고난 <clears throat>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라고 기도하면서 이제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그랬더니 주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셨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이 요나가 그 뱃속에서 뱃속이 아니라 그죠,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그걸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걸 보면서 요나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요나가 조금씩 이제 생각이 바뀌기 시작한 것 같아요. 원래는 니느웨 사람들 다 죽어야 되고 이거 말씀 전할 필요가 없다. 다 이 사람들은 마땅히 죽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결국에는 다시 이제 그 복음을 증거하러 가거든요. 가는데 뭐 어떤 사람들은 이 요나가 그냥 기분이 나빠가지고 사흘길을 가야 될 그 니느웨 성을 그냥 하루 만에 다 돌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 해석을 달리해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 요나가 이 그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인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니느웨 사람들에게 가졌던 그런 마음이 이제 좀 열린 거야. 열려가지고 원래는 이제 불순종했는데 말씀을 증거하는 쪽으로 요나가 마음을 이제 바꾼 거예요. 마음을 바꾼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복음을 이제 증거하기 시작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복음을 증거하는데, 이렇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쪽으로 마음이 바뀐 거는 아마도 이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면서 은혜로운 하나님을 체험하고 깨닫고, 그래, 니느웨 사람들도 죽어 마땅하지만 이 사람들도 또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구원받을 수 있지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에게도 은혜를 베푸는 것은 필요하지라고 하면서 그 복음을 증거하는 것에 순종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근데 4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정말 자기는 그냥 주의 목전을 피하고 그냥 그 죽음으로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이제 갔지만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쫓겨났지만 그래도 쫓겨난 상황에서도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기도를 하는데, 정말 우리가 정말 그렇게 쫓겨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도 정말 그 주의 성전을 다시 바라보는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것, 이것이 정말 얼마나 그 중요한가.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그렇게 사신 걸로 보입니다. 정말 쫓겨난 것 같은 그런 그 절망과 좌절, 그런 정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그런 암담한 상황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터널 속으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으로 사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5절에도 보면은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기쁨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이렇게 쭉 이야기하면서 그 요나가 쭉 기도를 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말했던 9절 말씀이 나온 거예요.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여기 굉장히 참 중요한 그 말씀을 하셔요. 이 요나가 자기가 이제 그 살아있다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그러면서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려요. 그런데 이 감사와 함께 나오는 게 뭐냐면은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그래서 우리가 긴 터널을 지나면서 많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많은 기도를 했어요. 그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 하나님 앞에 정말 이 터널을 지나고 나면 하나님 이리 이리 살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 그런 것들이 있다면 이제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약속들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 요나가 주께 제사를 드리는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긴 터널을 지나오는 동안 우리가 그 기도를 하는 가운데 혹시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그 약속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이제 이 감사와 더불어 그걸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제 긴 터널을 지났다고 그냥 이제 잊어버리면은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런 속담이 있는 거예요. 똥 누러 가기 전하고 똥 놓고 난 다음에 마음이 달라진다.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나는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그래서 이 요나가 굳게 그렇게 결심을 하고 정말 이 요나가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오죽했으면은 자기가 죽더라도 안 가겠다고 도망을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난 죽더라도 안 간다 이거죠. 죽어도 안 간다 이랬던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가는 거는 엄청 바뀐 거죠. 난 죽어도 안 가겠다고 하던 사람이 이제 순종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한 변화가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그 터널을 지나면서 우리가 혹시 많은 기도를 드렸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오늘 이 감사와 더불어 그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다시 한번 그 일을 통해서 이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으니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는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역사가, 그런 축복이 적어도 지금부터 내 인생에, 지금부터 내 삶에 나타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런 결심으로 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여기 뭐라고 말해요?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오로지 구원은 여호와께 속했습니다. 우리를 살리고 죽이는 것은 하나님께 달렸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런 고백 기도를 드리고 나자마자 10절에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그래가지고 육지로 토해내요. 그래가지고 이제 육지로 나가요. 이제 요나의 인생, 새로운 인생이 이제 시작되는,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순종의 삶으로 바뀌는 이제 그런 그 터닝 포인트가 여기서부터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요나의 삶이 달라지고 또 요나의 그 순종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고 이러면서 요나가 이제 새로운 다시 선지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역사가 시작되거든요.
아멘. 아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을 이제 바꾸고 우리가 고래 뱃속에 들어가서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정말 그냥 죽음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토해냄을 받고 살림을 받고 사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제는 새로운 모습으로 정말 살아가는 그런 역사와 축복이 오늘 이 감사 예배와 함께 이루어지는 이 큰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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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시겠습니다.